우리는 지금 영국 약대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영국 약대 리스트하고 그다음 세계 랭킹 그리고 영국 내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어, 약대를 제공하는 학교 리스트는 스물아홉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왜 스물아홉 개인지 모든 학교에서 왜 없는지 왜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엠팜을 제공하는 한 학교거든요. 그래서 엠팜은 영국의 라, 어, 약사 라이센스를 받을 수 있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그 코스를 찾을 때 그다음 pharmacy, 뭐 pharmacology, pharmaceutical science 뭐 이런 쪽이 아니라 엠팜이라고 찾아야 되거든요. Master of Pharmacy 해가지고 여기엔 석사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 년을 마치게 되면 석사, 석사 학위하고 라이센스를 받게 되는 왜 이런 자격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박사 과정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왜 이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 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일 년이 좀, 음, 좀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 아, 이, 어, 이 년이 빠르지만 파운데이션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일 년이 빠르다? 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좀 진하게 표시해 준 학교들이 있거든요. 버밍엄, 카디프, 그 다음에 유씨엘, 킹스 칼리지, 맨체스터, 뉴캐슬, 노팅엄, 퀸스 유니버스 벨파스트. 왜 이 학교들은 러셀 그룹으로 굉장히 좀 리서치가 높은 학교들이거든요. 그래서 표시를 해드릴 거예요. 하지만 아스톤, 바스, 왜 여전 톱 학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랭킹은 좀 높진 않지만 이 과정을 제공한 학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에도 스트라스클라이드 뭐 이런 학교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학비도 굉장히 좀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맨 밑에 이렇게 캠브리지, 옥스퍼드, 여기는 임페리얼 이런 학교들도 약대 랭킹이 좀 있거든요. 있거든요. 하지만 이 학교들은 약대가 없는, 엠팜이 없거든요. Pharmacology라든지 왜 이런 식의 과정이 있고요. Biochemistry 뭐 이런 쪽 있긴 하지만 랭킹에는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 큐에스 World 랭킹을 좀 봐볼게요. 사실은 랭킹 가지고 제가 학생들 상담을 하고 왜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은 굉장히 좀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왜, 왜냐면 학생이 좀 맞는 학교가 좀 있거든요. 내가 도시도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나의 능력이라든지 내가 리서치를 정말 좋아한다 라고 하면 러셀 그룹이라든지 뭐 이런 데를 가서 즉 소위 랭킹 높은 학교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지만 실제로 영국에서 인터뷰를 하고 그다음에 약사로 취업을 하고 왜 이렇게 할 때 학교 이름을 전혀 공개를 하지 않고 인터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기본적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건축을 졸업하고 비즈니스를 졸업하고 그다음에 엠팜을 졸업한다고 하더라도 약대 이름을 보고 뽑거나 막 이러진 않거든요. 대부분 다 그게 없이 인터뷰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대에서 실제로 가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중요하지 어느 약대를 졸업했냐, 왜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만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열, 열심히 공부해서 유씨엘, 뭐 노팅엄, 맨체스터, 킹스 칼리지 간다고 하는데 누가 막겠어요. 하지만 너무너무 이 가능성이 없는데 그걸 그것만을 위해서 이렇게 하기에는 약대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다. 그 다음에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이런 부분은 제가 상담 때 얘기를 해주지만 실제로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은 밸런스거든요. 공부를 하지만 여러 가지 스포츠라든지 취미 활동이라든지 영국에서 생활, 그룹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그런 능력, 그렇게 해야 나중에 취업이라든지 왜 이렇게 할 때, 그 다음에 약대도 오스크라고 구술시험이 있거든요. 이런 걸 통과를 할 수 있는데 학교만 하고 그다음에 전혀 팀워크라든지 그다음 그룹 워크라든지 뭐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왜 이렇게 전혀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의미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얘기를 해드리고요. 물론 한국에서 약사를 한다라고만 생각을 좀 하고 이렇게 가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러면 영국 전체, 영국에서 유학을 가고요. 많은 돈을 소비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것을 또 배우는 거거든요, 학교에서. 거기에서 왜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그 너무 조금 것만 가지고 한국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어, 월드 랭킹은 그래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유씨엘을 보면 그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 위, 사 위였다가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 세계 랭킹 사 위거든요. 그래서 영국 전체 랭킹은 음, 이, 어, 엠팜으로는 일 위죠. 그다음에 사 위인 것도 위에 있는 학교들이 약대가 있는 학교도 있지만 파머 컬리지가 있고 왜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 위보다는 뭐 삼 위나 이 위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팅엄은 이천이십이 년에 오 위였다가 팔 위였고요. 마찬가지로 전 세계 팔 위가 아니라 엠팜이 있고 한 곳이 모나시, 그다음에 유씨엘, 뭐 몇 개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세계 삼 위, 사 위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체스터는 십칠 위, 그다음에 킹스 칼리지 이십 위, 그다음에 카디프는 칠십팔 위, 그다음에 퀸 벨파스트가 오십이, 오 위에서 삼십구 위로 퀸 벨파스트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고요. 그다음에 퀸 벨파스트는 노던 아일랜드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예쁜 곳이고요. 그다음에 도, 학교 자체도 굉장히 좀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그래서 음, 예, 그곳이고요. 그래서 추천할 만하고요. 그다음 스트라스클라이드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스코틀랜드의 글라스고에 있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글라스고 전체 스트라스클라이드가 엠팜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엠팜 학생들은 글라스고 University 의대생들하고 같이 병원에서 좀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뉴캐슬 대학교 구십일 위고요. 그리고 바스, 버밍엄, University 이스트 앙글리아, 드몽포트, 그다음에 브래드포드 이런 순, 순으로 랭킹이 세계 랭킹이 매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약대 순위를 보면 음, 이천이십삼 년 올해 순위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사실 굉장히 좀 다르다라고 생각이 좀 들 거예요. 왜, 왜, 왜 이런 <laughs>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위는 뭐 타임즈에서는 스트라스클라이드, 그다음에 컴플리트에서는 퀸스 벨파스트, 그리고 가디언은 얼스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좀 진짜냐 저한테 좀 물어본다라고 하면 어, 사실 제가 보면 타임즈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약간은 조금 좀 객관적이라는 좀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타임즈는 굉장히 많은 어, 자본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뭐 이런 걸 투자해서 랭킹을 좀 만들거든요. 그래서 음, 아, 다른 곳은 학생들 만족도 왜 이런 걸 가지고 좀 평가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타임즈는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얼스타, 얼스터, 그다음에 얼스터는 좀 모르, 어, 그죠? 많이 안 들어보실 수 있긴 하지만 노던 아일랜드거든요. 그다음에 조금 뭐 아일랜드를 <laughs> 언급해서 좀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일랜드 전체가 굉장히 좀 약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잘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유니버스 칼리지 코크라든지 왜 트리니티 칼리지라든지 왜 굉장히 좀 약대로 유명한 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우리는 나라에서는 영국이 주로 좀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약대 학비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영국을 좀 더 선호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지만 공통적으로 여기 그 랭킹에 좀 들어있는 학교들은 뭐 바스라든지 노팅엄이라든지 맨체스터, 카디프, 버밍엄, 유씨엘, 뭐 유이에이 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랭킹은 러셀 그룹, 그러니까 리서치가 좀 많이 있는 학교들이 좀 랭킹이 올라가거든요. 왜냐하면 굉장히 랭킹의 중요한 비중을 논문 인용 비율로 이렇게 좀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 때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